안녕하세요. 저는 코리아요리아트아카데미에서 제과제빵을 담당하고 있는 박주현 강사입니다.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손의 힘도 다 다르고 가지고 있는 스킬이나 기술이 다 다르기 때문에 수강생들마다 다 다른 결과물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똑같은 요구 조건을 두고 시험을 쳐도 전부 다 다르게 나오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옆에서 보고 어떤 부분이 잘못이 되었는지, 어떻게 파이핑을 해야 더 예쁜 결과물이 나오는지 한 분 한 분 옆에서 봐드리고 꼼꼼하게 최대한 기본기와 필수 요소들을 익혀갈 수 있도록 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제가 가르쳤던 케이크 디자인반 수강생들이 지원한 자격시험에 전원 합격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그때가 가장 제가 기억이 남아요. 실무에만 있다가 교육직으로 넘어오면서 설레는 부분도 많았지만 한편으로는 제가 수업을 진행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걱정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모든 강사들의 마음이 다 비슷하지 않을까 싶어요. 저는 저에게 배웠던 수강생들이 좋은 소식을 들려줬을 때, 합격했다는 소식을 전달받았을 때가 가장 제가 매 순간 느꼈던 행복한 순간이었어요. 요리도 그렇고 제과제빵 자체가 굉장히 많이 힘든 일이에요. 많은 노동을 요구하기도 하고 내가 어떻게 해야지 더 예쁘게 나올지에 대해서 그런 결과물을 많이 생각하면서 작업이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작을 했을 때 저희 경험과 실력으로 여러분들이 잘 하실 수 있도록, 잘 시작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.